하이얼 소형 미니 냉장고 에이치알티 칠십팔 엠디더블유 칠육일 화이트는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더욱 편리하고 세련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신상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작지만 넉넉한 칠육일 용량으로 다양한 식품을 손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하이얼 브랜드의 신뢰성과 품질은 이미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냉장고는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화이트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작은 공간에서도 큰 역할을 합니다. 지금 바로 하이얼 소형 미니 냉장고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